베드로전서 3장 10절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아멘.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에 거짓을 말하지 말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권능과 엄청난 배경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우리의 입술에 있고요. 하나님께서 천국 보좌의 배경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우리의 한마디 한마디 말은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천냥빚도 말 한마디로 갚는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사람의 말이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또 모든 환경의 분위기를 바꾸기도 하고 또 사람을 어마어마하게 힘을 주기도 하고 또 낙심된 자에게 위로를 주기도 하고 사람의 입술에서 나오는 이 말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말 뒤에 어떤 배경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같은 말인데도 지옥 배경을 가지고서 얘기를 할 때와 천국 배경을 가지고서 얘기할 때 너무 달라집니다. 그래서 맞는 말, 좋은 말이라고 해서 저희가 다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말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말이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을 주시고 66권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에 성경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이 성경을 기록하시고 이 성경의 말씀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높은 산에 와서 이렇게 외쳐라. 뭐라고 외치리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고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셨는데 그 말씀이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창세기 3장 환경 가운데 저희가 동일하게 살아가다 보니까 저희 입술에 불신앙이 있을 때도 있고, 또 사람을 미워하는 말도 있고, 또 시기 질투하는 말도 있고, 또 사람이 낙심이 돼서 그 낙심된 상태에서 내 생각과 상관없이요, 입술에서 막 불평, 불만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에 거짓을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새 힘 주셔서 우리가 그동안 죽이는 말을 했다면 오늘부터는 살리는 말을 하게 하옵소서. 악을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신자나 불신자나 동일한 얘기겠지요. 한 그룹 속에 자꾸 이상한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그룹의 oneness가 깨집니다. 예전에 우리 사극을 봐도요. 그 사극의 그 대신들이 서로 모함을 하는데 서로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거짓을 행하기도 하고, 또 거짓말을 퍼뜨려서 상대방을 해하기도 하고, 또 거짓말로 자기 자신을 높이기도 하고, 이런 권력의 암투를 너무너무 많이 봅니다. 근데 그게 단순히 그 시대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 작은 사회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사회에서 싸워 이기는 방법은 더 악한 말, 더 강한 말, 더 큰 거짓으로 우리가 밟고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현장을 살립니다. 악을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평화로워질 수 있는 복음으로 잠잠케 될 수 있도록 현장 가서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르라. 분쟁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자녀가 가면 정말 그 분쟁이 그치도록, 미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자녀가 가면 그 미움이 그치도록, 또 서로 경쟁하는 곳에 하나님의 자녀가 가면 그 경쟁이 그치도록. 어떻게 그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요셉이 그 일의 증인이고, 다니엘이 그 일의 증인이고, 에스더가 그 일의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누리고 있었는데 그 시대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의 입술을 다물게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는 자의 입술마저 다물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승리하는 승리가 바로 이 승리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요, 또 우리의 노력으로는 사실은 살리는 말 하기도 어렵고, 또 우리 안에 있는 불신앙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 미움, 질투 버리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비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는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현장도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침에 그래서 먼저 우리가 누려야 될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천국 보좌의 배경으로 내 안에 채워주옵소서. 힘 있는 사람은 모든 어려움을 막아낼 수 있고 어려움 당한 자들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이 아니라 천국 보좌의 능력으로 나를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우리 자녀가 살아나는 증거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를 했더니 응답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는 전도자의 자리에 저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 환경이 우상숭배의 환경과 어려운 전쟁의 환경과 그 어떤 환경이 있을지라도 지금까지 성경에 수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넉넉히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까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말을 많이 했다면 오늘부터는 연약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역사 속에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일을 모든 사람들이 함께 볼 수 있도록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복음이 성취되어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이 책을 쓴 이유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의 능력이 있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 현장에 이 생명의 능력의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나서 오늘 하루 시작하기 전에 이미 승리하고 시작하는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 속에 현장을 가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복된 날 승리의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현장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이 현장에 필요한 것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충만함이 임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시고 오늘 각 처소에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하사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능력의 빛이 선포되어지게 하시며 어두움과 저주와 실패의 세력이 무너지고 불신앙의 말이 그치고 낙심된 자, 포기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산소망과 새 힘이 공급되어지는 복된 날 되게 하시며 또 우리의 작은 이 기도가 우리의 자녀를 살리게 하시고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현장을 살리되 237 민족 가운데 정말 복음 필요한 전도자들에게 제자들에게 복음이 선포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